그러니까 사실은 서로를 이렇게 맹비난하고 막 온 국민 앞에서 서로의 치부를 드러내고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. 소송에 있어서는 아무 영향이 없으니까. 안녕하세요. 이혼신판, 이혼재판의 신 혜성 변호사입니다. 최근에 계속 연일 화제가 되고 있는 유명 아나운서 부부의 이혼 사건. 어, 너무 대중한테 뭔가 속사정이 많이 노출됐어요. 그거에 관해서 잠깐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그 사건 보면서 연일 정말 양쪽에서 보도가 터져나오고 있고, 뭐 서로가 이제 불륜을 저질렀다고 주장하면서 서로 상간소송까지 걸고 있는 그런 지경까지 된 것 같은데, 보면서 너무 안타깝더라고요. 정말 사랑해서 결혼한 사람들이었을 텐데, 그리고 너무 두 분 다 멋있고 예쁘시잖아요. 예, 그런 커플이 어떻게 지금 이렇게까지 서로를 비난하면서 서로의 치부를 막 드러내면서 진흙탕 싸움을 벌이고 있을까. 판사하면서 이혼 재판을 정말 수도 없이 많이 했습니다. 네, 근데 그 사건들 할 때마다 항상 느끼는 의문이긴 했어요. 어떻게 지금 이렇게 서로가 서로의 둘도 없는 원수가 돼서 서로를 이렇게 비난하고 미워만 하게 됐을까. 기사에서는 뭐 이제 재산분할 관련해서 유리한 입장을 차지하려고 저런다 뭐 이런 기사들도 있는데, 그건 아니거든요. 사실 이전 영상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유책성과 재산분할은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. 재산분할은 정말 건조하게 드라이하게 기여도로 따지는 문제지, 저 사람이 얼마나 잘못을 했고 뭐 그런 것이 재산분할에 영향을 미치지는 않아요. 재산분할에서 유리하려고 한다? 이거는 아닌 것 같고, 다만 정말 감정의 골이 너무나 깊어진 거죠. 예, 다른 사건들 보면은 이 정도는 정말 일도 아닙니다. 형사고소 고발 남발하기 시작하고요. 어, 가정폭력, 아동학대, 절도, 뭐 명예훼손, 폭행 이런 걸로 고소 들어가는 건 너무 많습니다. 그리고 뭐 증거를 수집하다 보면은 상대방의 핸드폰을 몰래 본다거나 뭐 위치추적기를 사용한다거나 뭐 흥신소를 붙인다거나 이런 경우들도 있는데, 그럴 때는 또 이제 무슨 정통법 위반, 통비법 위반 이런 걸로 다 고소하고요. 어, 그 전에 경찰서 한 번도 안 가봤던 분들이 이혼 소송을 시작하면서는 서로 진짜 경찰서를 제 집처럼 드나드는 경우도 많아요. 그런 사건들 볼 때마다 참 안타깝습니다. 특히나 아이가 있는 집이라면 이혼을 하더라도 아이의 엄마 아빠인 거는 맞잖아요. 그리고 같이 함께 아이를 키워나가야 되는 양육에 있어서 협력관계를 계속 구축해야 되는데, 그 정도로까지 갈등이 심해졌을 때는 나중에 결국 아이들을 키울 때도 서로의 의사소통이 잘 안 되고, 또 아이들에게 서로의 배우자를 나쁜 엄마, 나쁜 아빠로 자꾸 각인시키게 되고, 그럼 그 피해는 고스란히 아이들이 받으니까 아이들을 생각해서라도 좀 지양해주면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. 최근에 이제 여성들이 경제력과 능력을 갖춘 여성들이 많아졌잖아요. 그런 부부들 사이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갈등 중에 하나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. 어, 알려진 바로는 어쨌든 박지윤 씨가 조금 더 수입이 많았던 것 같아요. 실제로 아이들의 학비라던가 생활비, 뭐 그런 경제적인 부분들을 박지윤 씨가 굉장히 많이 담당을 했던 것 같고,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남자가 돈을 더 많이 벌고 여자는 가사나 육아를 좀 주로 담당하고 이런 어떤 전통적인 성 역할과는 조금 이제 다른 형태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아직 우리가 그 가치관에 사로잡혀서인지 모르겠지만 어, 여자 쪽에서는 내가 이렇게 가정경제를 전부 책임을 져야 되느냐, 어, 남자 쪽에서는 그런 게 느껴지다 보니까 자격지심이라던가 바쁜 사회생활 때문에 가정생활에 소홀한 부인에게 뭐 불만을 가지게 된다던가 이런 것들이 조금 더 큰 갈등의 원인이 되고 더 이제 싸움이 커지고 감정의 골이 깊어지고 이런 케이스로 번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결국 이혼소송 보면요, 상대방을 비난하고 유책을 주장하고 하는 거는 사실상 큰 실익이 없는 경우가 많거든요. 이건 정말 자기의 분을 풀고 해소하기 위해서이지 소송에 그렇게 도움이 되는 건 없어요. 이전에도 많이 말씀드렸지만 유책은 위자료에만 관계된 거고 위자료 기껏해야 삼천입니다. 아, 이런 케이스라면 사실 그냥 쌍방 대등한 책임으로 인정이 될 거예요. 그러면은 위자료도 서로 없는 걸로 칩니다. 정말 실익이 없죠. 둘 다 이혼은 하기로 한 거고 서로 이혼 의사는 합치됐고 서로를 맹비난하고 있지만 이건 어차피 인정이 돼봤자 위자료 삼천, 그리고 이런 케이스라면 거의 쌍방 다 인정이 안 되는 그런 상황이고 쌍방 대등하다, 위자료 없다 이렇게 나올 상황이 거의 명백하다고 보여요. 그러니까 사실은 온 국민 앞에서 서로의 치부를 드러내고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. 소송에 있어서는 아무 영향이 없으니까. 지금 이들은 이걸로 싸우고 있지만 아마 재판부에서는 어, 쌍방의 유책 사유에 대해서는 크게 생각도 안 하고 있을 겁니다. 재산분할 심리에 집중하고 계실 거예요. 실질적으로 실익이 있는 부분은 재산분할인 거고, 당연히 사실 뭐 모르실 리가 없는데 감정이 해소되지 않은 거죠. 실익 없는 전국민 앞에 서로의 치부만 드러낼 수 있고 아이들에게 상처만 되는 그런 싸움을 좀 무의미하게 계속하고 계신 것 같아서 그 부분이 굉장히 안타깝더라고요. 제일 중요한 건 아이들이고 아이들이 상처받을 수 있는데 지금이라도 내 아이의 엄마고 내 아이의 아빠잖아요. 앞으로 아이들에게 좋은 엄마, 좋은 아빠로 남을 수 있는 그런 관계를 좀 회복을 시켜나가서 서로를 비난하지 않고 인정해 줄 수 있는 건강한 이혼을 하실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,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 오늘은 이제 최근에 계속 연일 화제가 되고 있는 유명한 아나운서 부부의 안타까운 이혼 소송 과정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. 어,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댓글이나 이메일로 문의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이렇게 막 감정에 막 분노에 휩싸인 연예인들 좀 이혼 사건 하시다 보면 그분들한테 뭐라고 조언을 좀 많이 하세요?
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해요. 이거 싸우는 거 진짜 의미가 없다. <laughs> 재산 분할에 집중하시자. 이거 서로 상처만 되고. 아, 그런 얘기도 할 거.
그래서 이제 저한테 이혼 사건으로 오시는 의뢰인들도 그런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. 저 사람이 쓴 서면 다 거짓말이다. 너무 진짜 화가 나서 못 참겠다. 내가 언제 그런, 그런 일을 했냐. 근데 너무 상처도 많이 받으시고 힘들어하시고 하나하나 다 반박하길 원하시고 더 이제 더 나도 저렇게 상대방을 공격해달라 이렇게도 말씀하시고, 물론 그 마음은 다 이해가 가는데요. 그런 과정에서 양쪽 다 정말 실익이 없는 상처만 받고 더 힘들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모든 이혼 사건에서는 상대방을 유책 배우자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다 저렇게 얘기합니다. 정말 기본이 폭언, 폭력, 욕설, 뭐 협박, 뭐 부당한 대우, 무시 이런 건 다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. 너무 상처받지 않으셔도 됩니다. 예, 판사님이 저걸 다 믿는 게 아닙니다. 뭐 이런 부분들 다 실익이 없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위자료 얼마 안 되는 위자료의 문제고 외도를 했다든지 이런 명백한 잘못을 한 게 아닌 이상은 결혼 생활에서 비슷한 정도로 책임이 있고, 보통은 그냥 쌍방 대등한 책임으로 인정하고 위자료도 안 매기시고 특별히 양쪽에 누구의 말도 믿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너무 일희일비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, 쟁점은 오히려 재산분할이니까 차라리 이쪽에 조금 집중을 하신다면 그 스트레스를 조금 잊으실 수도 있을 겁니다. 그렇게 조언을 드리곤 했어요. 좀 많이 이렇게 차분해지시기도 하고 좀 냉정하게 생각을 하시더라고요. 네.